안녕하셔요. 창원시 마산합포구 신포동 일가 칠십육 번지 마산만아이파크 백육 동 칠백일 호 삼십오 평 아파트 경매입니다. 마산합포구 신포동 일가 소재 창원해양경찰서 및 마산소방서 인근에 위치하는 마산만아이파크 삼십오 평 아파트이며 백육 동 삼십사 층 중 칠 층 칠백일 호 삼십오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남서향 아파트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사월이며 총 여섯 개 동 칠백팔십 세대 수에 천백사십칠 대 주차수이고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이며 감정가 사억 삼천사백만에서 일 차 유찰 후 이 차 시작가는 삼억 사천칠백이십만에서 진행하고 이 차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이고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 경매 오 개에서 진행하며 보증금 삼천사백칠십이만 수표 한 장과 도장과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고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이며 소득 증빙과 무관한 경락잔금 대출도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가능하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주세요. 공일공 삼사육팔 공사공공입니다.